딴 나라 얘기를 하니까요. 다 겁주는 거예요, 그런 거. 5천에 받아서 8천에 파는 격이죠.
물건 선정부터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골라내세요?
그렇죠. 그게 진짜 핵심이에요, 핵심 진짜.
이거 비법인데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경쟁률이 늘어나겠지만 솔직히 행동한 사람 얼마 없어요. <laughs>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건물 소유주가 이 땅을 필요하냐 안 하냐를 알아야 돼요. 내 땅이 없으면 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어렵다. 혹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집인데 자식 중에 누군가 사고를 쳐서 땅을 날렸어요. 그러면 그중 누구 한 명 효심 깊은 사람이 사가요. 자기 부모님 재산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고, 보통 자식들이 사고 쳐서 나오는 거 많아요. 나이 많으신 분들은 지방에 그 시골에 살잖아요. 그러면 거의 거기에 뼈를 묻을 생각을 하고 사세요. 네. 따로 뭐 농사로 돈을 많이 벌어서 어디 가겠다라는 계획보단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노후를 즐기겠다거든요. 근데 그런 게 이제 사라지면 심적으로 많이 힘들기 때문에 거의 사가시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제 돈이 있어야 돼요. 돈이. <laughs> 이게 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기초생활수급자나 장애인이 있는 가족은 제가 안 건드려요. 밀어붙이면 나오겠지만 좀 마음도 좀 그렇고 원하는 수익이 나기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 좀 빼고 넉넉하게 사는 집. 그런 집이 왜 나오냐면 잠깐 동안 현금 흐름이 막히면서 나오는 게 많아요.
음.
실제로 제가 단기로 쳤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2층 건물에 있는, 대구에 있는 물건이었는데 2층 건물에 있는 땅이었어요. 땅을 제가 현장 조사를 갔는데 가족분이 뒷집에 살고 계셨어요. 뒷집에. 그분한테 물어봤죠. 이거 경매 나왔는데 뭐 좀 어떻냐 물어보니까 뭐 다 얘기해 주더라고요. 가족인데도. 그래서 아 그러냐. 뭐 바로 받아줘 그냥. <laughs> 왜냐하면 이제 2층에 가족이 살았고 1층에 임차인이 있었고, 이분 이 남자 주인분이 이 건물을 허물고 이제 새로 건물을 짓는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뒤에 남은 땅까지 산다 하셨고, 그러면 무조건 필요한 땅이잖아요. 그래서 사야 돼요. 한 번 유찰됐는데 낙찰받았어요. 그 2명 들어왔었거든요. 300만 원짜리 낙찰받고 3개월 만에 팔았죠. 잔금 납부하고 내용증명 보니까 바로 반응 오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날 바로 만날까 했는데 갑자기 약속을 취소하시더라고요. 어디 뭐 브로커가 붙었나 생각했는데 한 2주일 뒤에도 전화가 왔어요. 팔아라. 그거 얼마 살 거냐 하니까 낙찰 금액에 2천을 더해서 산다는 거예요. 너무 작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조금 더 줘라 해서 이제 협상을 하고 끝냈죠.
그래서 얼마를 더 받았습니까?
3천 받았죠.
3천.
네, 40일 만에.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됩니까, 대략?
5천에 받아서 8천에 파는 격이죠. 제가 수익률 정확히 계산이 안 되네. 근데 이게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뭐냐면 이분이 되게 막 바지가랑을 막 잡았어요. 제발 사정 좀 봐달라고. 우리 진짜 하루 벌어 하루 산다고. 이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사 내용을 까맣게 잊고 아, 너무 애처로워가지고 아 그래 알았다. 애누리 해주겠다. 그래서 3천이 된 거거든요. 계약서 쓰는 날 가보니까 이분이 명품을 휘감고 있는 거예요. 옷이고 신발이고 벨트고 지갑이고 막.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 전부 다. <laughs> 전화를 해요. 자기는 뭐 일용직 노동자라고 나한테 소개를 했으면서 갑자기 직원한테 연락을 해서 계약서 가지고 오라고. 얘는 <laughs> 에? 뭐야? <laughs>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잘못됐다 하고 계약서 썼죠. 약속을 했으니까. 쓰고 그 서류가 한 장 필요해서 다른 지자체를 갈 필요가 있었는데 차가 두 대 갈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분 차를 타고 갔어요, 그냥. 아, 근데 차가 2억짜리예요, 2억짜리.
아, 좋은 거군요.
네, 2억 외제차 뭐 제가 차 중에 뭔지 모르겠는데 뭐 레인지로버인가 뭐 그거더라고요.
아,
야, 이건 잘못 팔았다.
아.
<laughs> 이거는 8천이 아니라 1억은 받을 수 있는 물건인데 아, 너무 성급하게 생각했구나. 이렇게 해서 수익이 나도 좀 안타까운 사례죠, 이거는.
현장 조사가 되게 중요하네요. 물건을 볼 때 그 집주인의 상황이나 이 사람이 이 땅이 진짜 필요한지를 알려면 매각물건 명세서나 이런 데 현황조사서에 나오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조사를 하세요?
일단 경매정보지에서 보면 이제 건물이 보이잖아요. 사진을 제공하잖아요. 그러면 일단 건물 딱 보고 최악의 경우 내가 건물을 인수하면 활용 방안이 있다 없다를 판단해요. 있으면 가요, 일단. 일단 동네 주민분들한테 물어보죠. 여기 저기 물건지 혹시 누구누구 사냐, 뭐하고 먹고 사냐, 뭐 가족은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좀 신상 조사를 하는 거죠. 중개소는 갈 필요 없고 주민분들한테 물어보고 아, 오케이다 드는 생각이 들면 조사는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법정지상권 웃긴 게 현장 조사가 5분 만에 끝나는 것도 있어요. 그 대구 물건처럼 친척분이 막 주주주 얘기해줘가지고. 근데 어떤 거는 3일, 4일을 쏟아부어도 모르는 게 있어요. 이게 좀 복불복이긴 한데 현장 조사가 중요해요, 확실히. 그럼 물어봐서 이 건물 소유주가 누구고 이걸 알아야 돼요. 소유주가 누군지. 왜냐하면 소송을 접수할 때 피고를 설정해야 되잖아요, 피고를. 근데 피고가 누구고 어디 사는지 알아야 주소 보증명령이 나오면 수정도 하고 하는데 이거 모르면 진짜 한나절이거든요. 계속 명령 나오고 명령 나오고 송달하고 야간하고 막 이러다 보면 그 다음에 돈이 있냐 없냐, 그리고 이 토지를 살 능력이 되냐 안 되냐. 보통 경매에 나온 물건이 보면 잘 없는 분들이 많아요, 돈이. 그럴 때는 이제 자녀들을 많이 파악을 해야죠, 자녀를.
자녀요?
비록 같이 안 살아도 좋은 회사나 좋은 사업을 하면서 좀 따뜻하게 사는 사람이 있으면 부모님 도와줄 수 있으니까 협상하기 쉽고. 그래서 이제 어떤 걸 물어보면 이제 명절에 혹시 이렇게 와가지고 좀 왕래가 있고 효심이 깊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근데 이게 100% 되지는 않아요, 솔직히. 왜냐하면 그 경매 물건이 나오면 마을마다 좀 감싸주는 곳이 있어요. 일부러 정보를 안 풀어요, 사람들이. 쉬쉬하고 막 일부러 좀 모른 척하고, 혹은 외지인 있죠. 그 마을에 들어온 지 1년도 안 된 사람, 전혀 정보가 없는 사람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직접 물어봐요. 그 사람한테 직접 가가지고 우리가 저기 경매 취하 컨설팅을 하는데 혹시 대출받을 생각 있느냐, 경매 취하시켜야 되지 않겠냐 물어봐요. 그러면 다 말해요. 뭐 우리는 이거 뭐 필요 없고 다 갚을 생각이다, 혹은 뭐 누가 해주기로 했다, 이러면 바로 입찰해야죠. <laughs> 고민할 거 없어요, 이런 거는. 회생을 의지가 있고 돈이 나올 구멍이 있는 사람은요, 협상이 수월해요. 그렇다고 또 가가지고 투자자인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좀 잘 구슬려야 돼요. 몇 번 해보면 쉬워요. 그리고 이게 아파트 경매 물건 조사하는 것보다 쉬워요. 왜냐면 그 사람 딱 첫 반응 보면 딱 알거든요. 없는 집도 좀 많아서 두루두루 조사를 해야 돼요.
약간 시골 이런 데 좀 경계를 많이 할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외지인이잖아요.
예, 예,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물어보다가 안 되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 서울에서 살다가 그냥 좀 시골 와서 살려고 하는데 집이 비싸서 경매를 하려고 한다. 근데 이 집이 경매 나왔더라. 이러면 다 알거든요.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저거는 건물이 나온 게 아니라 땅만 나왔다. 그럼 뭐 하러 봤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서 슬금슬금 물어보는 거 자연스럽게.
음.
아, 그럼 그 사람 뭐 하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과정이 필요한 게 비어있는 집이라 해도 안에서 좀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난 집도 많아요. 다 뭐 안 좋은 사건 일어나고 뭐 교도소 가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진짜 답이 없어요. 부지런한 사람이 돈을 벌어요. 서류로 백날 봐도 현장에서 이제 돈이 되냐 안 되냐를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게 좀 하다 보면 현장 조사 가면 이제 이게 돈이 된다 안 된다가 딱 느낌이 와요.
계속 돌아다니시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물건 확인하고 현장 조사하고.
네. 아파트는 대중교통이 밑받침되니까 좀 다니기 편한데 전부 다 뭐 산 어디 <laughs> 마을 저 구석 이런 거다 보니까 차 타고 가야 되고 해서 근데 할만해요.
시골이잖아요.
재밌어요.
어.
조사하는데. 그러니까 낯선 사람이랑 대화하는 게 어렵다는 분들 좀 모르겠는데 아파트 시세 조사보다 쉬워요.
나는 안 되겠다. 어.
네, 아파트 시세 조사보다. 우리의 귓전을 때리는 얘기는 되게 특별한 케이스가 많잖아요. 근데 그거는 본인한테 일어날 확률이 되게 낮아요.
이렇게 낫을 들고 있는다든지.
아유, 없어요. <laughs> 아파트 같은 경우 보통 우리가 명도하면 이제 강제집행까지 생각하고, 우리가 공매는 이제 인도 명령이 없으니까 차라리 경매를 많이 생각하시고 강제집행까지 하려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저도 이제 단타로 많이 받아봤지만 강제집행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근데 막 사례들을 보면 막 강제집행 하는데 뭐 누가 죽어 있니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다 딴 나라 얘기를 하니까요. 다 겁주는 거예요, 그런 거. 우리가 토지가 뭐 1종, 2종, 3종이 있고 뭐 다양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지료를 청구하는 건 상업지구, 대지, 농지, 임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퍼센트가 나뉘지 뭐 1종이라서 얼마, 2종 얼마 이런 게 없어요. 경매 정보지에서 토지 지목이라나?
지목. 네.
네, 그것만 보시면 돼요. 그 외에 공부할 필요 없어요. 토지 공부는 이제 도로나 뭐 과소토지를 알박기 이런 거 할 때나 하는 거지, 보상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나 하는 거지, 법치권 할 때는 토지 공부 필요 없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 가가지고 그냥 공시지가만 보고 한 적 없어요. 지금 앞으로도 할 생각 없어요.
그럼 그 적정 입찰가라고 해야 될까요? 그건 어떻게 산정하세요?
네. 그 적정 입찰가라는 게 첫 번째는 수익률이 돼야 돼요. 수익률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법적으로 생각보다 뛰어나서 막 항소도 하고 법정지상권 막 소송 다툼을 하잖아요. 그러면 오래 보유해야 되잖아요. 오래. 그러면 내가 수익률이 만족을 해야 심적으로 안정이 돼요. 수익률이 만약에 뭐 한 10% 되는 물건이면 아, 소송을 하든 말든 그냥 받으면서 기다리면 되잖아요. 근데 내가 단기로 팔려고 높게 받았는데 소송이 길어지면 사람이 웃긴 게 이제 다른 물건이 막 보인다니까요.
좋은 물건들이. 그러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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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하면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거래를 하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수익률이 뒷받침도 해줘야 되고, 실패 사례가 뭐냐면 울산인데 경매 물건을 보니까 이제 건물이 되게 괜찮았어요. 그 심지어 그 현황 조사사에 사람도 살고 있었어요. 임차인이었거든요. 보통 임차인이 있으면 왜 좋냐면 임차인이 보증금 걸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땅을 받아서 철거 소송을 하잖아요. 그러면 임차인들이 계약 기간이 남아도 빨리 나오고 싶어요. 불안해서.
그렇죠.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조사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좀 알량한 욕심 때문에 실패를 한 게, 괜히 이 좋은 물건을 쑤셨다가 경매가 취하될까 봐 그냥 주변에만 물어봤거든요. 동네 사람들한테만. 이 저기 누구 사냐 이렇게 했는데 도저히 답이 없는 거예요. 사람도 많이 없고. 그래서 포기할까 하다가 건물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냥 사랑에 빠져서 낙찰을 받았거든요. 그때 최저가가 2,800이었는데 낙찰을 4,100에 받았어요. 좀 맛이 간 거죠. 낙찰 받고 이제 잔금 내기 전에 이제 한번 찔러봤죠. 불안하니까. 찔러보니까 임차인은 맞아요. 임차인은 맞는데 건물 소유주랑 원래 빌라 디벨로퍼예요. 건축주. 같이 사업 파트너인데 이제 뭐 사고가 터져가지고 소유주분은 행방불명이고 임차인분들은 그냥 살고만 있다는 거예요. 보증금 없이. 그래서 아, 우리 이거 잔금 납부하면 건물 철거되는데 어떻게 하실 거냐 한번 떠봤죠. 제발 사가라 사가라고. 그냥 나간다는 거예요. 집이 있으니까 <laughs> 나는 여기 소유주 기다리려고 있는 거지 사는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알았다 하고 철수했죠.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잔금 납부하기 전에 한 번 더 찔러봤어요. 진짜 나갈 거냐고. 그리고 갑자기 딸이 전화가 오는 게, 딸이 아 부모님 모시고 살 부산에 집 있으니까 알아서 해라고, 그만 전화해라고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미납을 했죠. 왜냐하면 첫 번째로 물건을 조사할 때 건물 자체는 좋았어요. 좋았는데 건물 위치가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업지역도 끼고 있고 바다도 끼고 있고 주변에 펜션, 게스트하우스, 신축 빌라 많았거든요. 근데 주택 위치 자체가 약간 반지하예요. 아까 건축주라 했잖아요. 자기들이 지은 빌라 뒤편 공간이 있죠. 그 뒷문으로 쭈르륵 내려와서 밭을 걸어야 물건이 있어요. 비가 오면 그쪽을 다 몰리는 그런 거 있죠. 대문이 없어요. 대문이. 그런 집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것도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하고, 4,100에 받아서 수익률도 형편없고 지로도 받을 길이 없고 잔금 납부하고 소유주 행방불명 내가 찾으려니까 답도 없고, 그래서 뭐 결국 포기를 했죠. 포기하니까 이제 그 딸이 최저가 1원도 안 붙이고 받아갔어요. 단독으로. 폐찰의 원인이 딱 그거죠. 현장 조사가 미흡했던 거예요. 뭐 서류 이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